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 지킴이 양정원이에요. 어, 오늘은 어린이 여러분들이 똑똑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주스랑 요거트 간식을 만들어볼 거예요. 어린이 여러분 딸기 좋아해요? 요즘 딸기가 정말 맛있을 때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아몬드 딸기 주스를 한번 만들어볼 거예요. 우선 딸기 10개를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해주세요. 저는 미리 씻어놨고요. 딸기 좋아하는 친구들은 2개, 3개 정도 더 넣어도 괜찮아요. 그리고 저는 아몬드 10알을 준비했어요. 아몬드는 어린이 여러분이 똑똑해질 수 있게 도와줘요. 그래서 아몬드 좋아하는 친구들은 조금 더 넣어도 되는데 너무 많이 넣으면 배가 아파질 수 있으니까 조금만 넣을게요. 그리고 우유는 종이컵으로 한컵 넣어 줘서 준비해 주세요. 우선 딸기에 꼭지를 자를 거예요. 칼을 사용해야 되니까 칼을 사용할 때는 어른의 도움을 받아서 조심해서 사용해야 돼요. 딸기의 꼭지를 제거해 줄게요. 꼭지를 다 잘랐으면 준비는 끝났어요. 그러면 이제 믹서기에 재료들을 넣어 볼게요. 이제 재료들을 믹서기에 넣어 볼게요. 믹서기 뚜껑을 열고 딸기 10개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아몬드도 넣어주세요. 우유도 한컵 부어줄게요. 여기서 그만해도 되는데 저는 시원하게 먹고 싶어서 얼음도 한컵 준비해봤어요. 마지막으로 꿀도 한 스푼 넣어줄게요. 이제 뚜껑을 닫고 돌려주기만 하면 돼요. 이 믹서기를 돌렸을 때이 안에 있는 음식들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죠? 우리 지금 한번 알아볼까요? 여기 안에 재료들이 하나로 합쳐져서 핑크색으로 변했죠. 이게 핑크색으로 변했으면 이제 다 완성됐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컵에 부어서 먹어주기만 하면 돼요. 정말 쉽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먹어보면 되는데, 먹는 거는 제가 안 먹어볼 거예요. 저기 시식요원 와서 한번 먹어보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시식요원입니다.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음, 딸기와 꿀이 들어가서 <laughs> 정말 맛있어요. 와, 진짜 아몬드가 들어가서 또 고소하고, 그리고 딸기의 뭐 새콤함이랑 꿀의 달콤함이 한 번에 어우러져가지고 아주 맛있는 것 같아요. 어린이 여러분도 엄마 아빠와 함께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다 드셨으면 당신의 할 일은 이제 끝났어요. 이제 나가주세요. 응. 두 번째로 만들어 볼 주스는 딸기 바나나 주스예요. 어떤 재료가 필요한지 먼저 봐볼게요. 딸기 10개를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해주세요. 사실은 냉동 딸기가 더 좋긴 한데 집에 얼린 딸기가 있으면 그걸로 써도 되고 없으면 그냥 써도 돼요. 그리고 바나나는 1개 준비해주세요. 바나나에는 여러분의 뇌가 열심히 움직일 수 있도록 하는 비타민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의 뇌를 튼튼하게 만들어줘요. 그리고 우유도 200ml 짜리 하나 준비해주고 얼음도 한컵 준비해주고 꿀도 하나 준비해 주세요. 이제 재료를 손질해 볼 건데요. 딸기 꼭지부터 떼어 줄게요. 아까 아몬드 딸기 주스 만들었을 때처럼 꼭지를 떼어 주면 되는데 칼을 쓸 때는 항상 조심해서 사용하도록 해요. 바나나는 큼직큼직하게 잘라주세요. 바나나까지 하면 준비는 다 됐어요. 딸기랑 바나나를 다 잘랐으면 이제 믹서기에 넣고 갈아줄게요. 바나나 먼저 넣을게요. 그리고 딸기도 넣어줄게요. 그리고 우유도 하나 넣어줄게요. 시원하게 하기 위해서 얼음도 넣어줄게요. 마지막으로 꿀도 넣어줄게요. 꿀은 세 스푼 넣어주면 돼요. 우리 이번에도 이 음식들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이번에도 핑크색으로 변했죠? 딸기가 들어가서 핑크색으로 변한 거예요. 이제 다 됐으니까 컵에 한번 예쁘게 담아볼게요. 딸기 바나나 주스가 완성됐어요. 이번에도 먹어줄 사람이 필요한데 시식위원 일로 와서 먹어봐요. 일로와봐요 안녕하십니까 시식위원입니다. 이것또 먹어봐. 이거 아까랑 똑같은 보이는데? 음, 아까는 아몬드가 들어가서. 엄청 꼬소했는데, 이번에는 딸기랑 바나나의 조화가 이루어져가지고 약간 부드러웠고, 잘 넘어가는 느낌, 어 그리고 꿀도 더 넣어서 맛있는 것 같아요. 다 마셨으면 이제 가봐요. Nope. 안돼요. 마지막으로 내 맘대로 요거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 내 맘대로 요거트가 뭘까요? 어, 집에 있는 과일이나 여러분이 먹고 싶은 과일 그런 재료들을 요거트에 같이 넣어서 만든 거예요. 어, 그러면 재료 소개 한번 해볼게요. 저는 딸기가 먹고 싶어서 딸기를 준비했고, 블루베리도 준비했어요. 그리고 알록달록 예쁘게 꾸미고 싶어서 레인보우 스프링클도 준비했고, 시리얼 바도 넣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준비했어요. 마지막으로 요거트도 200g 짜리 하나 준비했어요. 요거트는 여러분의 뱃속을 튼튼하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안 좋은 병균들과 싸워서 이길 수 있도록 강하게 만들어줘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가장 먼저 이제 시리얼 바를 잘라줄 거예요. 어, 다 잘랐으면 이런 접시에 놓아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준비한 과일을 잘라주세요. 이번에는 작게 작게 잘라줄 거예요. 다 작게 자르고 난 다음에 접시에 담아주세요. 이런 큰 접시에 요거트를 담고 그 위에 과일을 올려도 되지만 저는 조금 다른 방법으로 만들어 보고 싶어요. 어, 재료가 준비 다 됐으면 이제 과일이나 간식을 먼저 넣어줄게요. 음, 저는 시리얼바를 가장 먼저 넣어보고 싶어요. 시리얼바를 가장 밑에 깔아줄게요. 그리고 그 위에 요거트를 얹어주세요. 자 아, 다음으로 과일을 올려줄게요. 저는 음, 블루베리를 올려줄게요. 블루베리를 넣었으면 아까처럼 요거트를 그 위에 올려주세요. 요거트를 올렸으면 뭘 해야 될까요? 맞아요, 바로 다음 과일을 또 올려주면 돼요. 저는. 딸기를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요거트를 또그 위에 올려줄게요. 요거트까지 올렸는데 저는 이 도넛이나 케이크에 들어가는 알록달록한 걸로 꾸며보고 싶어서 마지막으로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드디어 내 맘대로 요거트가 완성됐어요. 어때요? 어떤 음식이 들어갔는지 다 보이죠? 알록달록해서 더 맛있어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빨리 먹고 싶어지네요. 그러면 빨리 먹여보도록 할게요. 시식요원 뭐예요? 빨리 와요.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그럼 제가 이거를 푹 넣어서 먹어볼게요. 음. 그냥 평범하게 느껴질 수 있는 요거트 맛이 딸기랑 블루베리랑 그리고 이 시리얼 밥까지 다 같이 이렇게 한 번에 먹으니까 식감도 새롭고 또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위에 뿌려진 이 알록달록한 스프링글이랑 같이 먹으니까 입안에서 이렇게 톡톡 터지는 느낌도 나고 아주 신선한 요거트인 것 같습니다. 오늘 주스랑 요거트 만들어봤는데 어땠어요? 참 쉽고 재밌죠? 어, 어, 여러분도 집에서 부모님과 함께 재밌고 안전하게 만들고 맛있게 나눠서 먹어봐요. 그럼 안녕!